자, 사장님, 어, 복숭아 농사 너무 잘 지셨어요. 막 복숭아가 왔는데요. 이렇게, 어, 이렇게 통째로 제가 깎았어요. 딱딱한 복숭아예요. 농사 지느라고 이 더운 날 농사 짓고 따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아주 왕, 왕 대박 나시고요. 더운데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알았죠? 복숭아가요. 음, 하나 먹어, 먹어볼게요. 음, 물도요. 꽉 찼고 당도도요. 끝내줘요. 음, 달어. 음, 꿀, 꿀 복숭아 같아요. 완전 꿀복숭아. 음, 달다. 음, 맛있다. 아삭아삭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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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너무 맛있어요. 사장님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봐요. 때깔이 되게 좋죠? 복숭아가요. 너무 예뻐요. 사장님만큼 예뻐요. 사장님 복숭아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왕대박 나오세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